아! 아씨! 어, 히피펌이 망한 이유를 아실 것 같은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겠어요? <laughs> 안녕! 룰루찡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컨텐츠! 컨텐츠랄까? 오늘의 영상! 제가 어, 며칠 전에 그 어떤 머리에 꽂혀가지고 그 머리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그 인스타에 투표를 했었는데 어, 과반수 이상이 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<laughs> 제가 하고 싶었던 머리는 뭐 이런 거거든요. 이런 거. 이게 히피펌이라고 하죠? 예쁘지 않나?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면 어떨까요? 했는데 보-, 거의 아니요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거든요. 하지 말라고. 아, 왜냐면 제가 반곱슬이에요. 반곱슬이어서 머리를 그냥 감고, 지금 머리 감고 말리기만 한 거거든요. 그렇게 됐을 때는 괜찮은데 이제 비가 온다거나 뭐 이렇게 좀 습하다거나 이렇게 좀 그러면 난리가 나요, 머리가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매직을 하자니 머리숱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착 붙어버리면 너무 이상할 것 같아서 매직은 못 하겠고, 그래서 파마를 할까 했는데 그때 딱 눈에 보인 게 히피펌이었거든요. 이렇게 빠글빠글빠글 해가지고 뭔가 나랑 어울릴 것 같은데 어 뭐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하면은 약간 저기 어 시골에서, 시골이란다. 저기 저 조금 구석진 곳에서 양주 팔 것 같은 <laughs> 그런, 그런 이미지 될 것 같다고. 아, 진짜 너무 너무 극단적인 예를 들어주셔가지고 그래서 아, 진짜 아닌가 보다 이러고서 파마는 접기로 했어요. 접기로 했는데 그래도 뭔가 포기할 수 없어. 그래서 막 인터넷에 열심히 검색을 해봤는데 고데기로 되더라고요. 집에서 샵을 안 가도 혼자 할 수 있대, 히피펌을. 히피펌 고데기를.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, 여러분. 어떻게 해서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이 의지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혼자서 열심히 히피펌을 한번 말아볼게요. 준비물이 판고데기랑 그다음에 튀김용 젓가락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된대요. 근데 저는 판고데기가 없어서 판고데기는 친구한테 빌렸어요. 그래서 자, 어, 룰루 살롱 오픈합니다. <laughs> 준비는 끝났어. <laughs> 이 고데기와 젓가락만 있으면 히피펌이 가능하다고? 저는 그 네이버 블로그에서 본 거거든요. 네이버 블로그에서 어떤 셀프로 머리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분 거를 봤는데 그거를 보면서 따라 열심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... 준비물은 간단하다. 고데기, 판고데기, 난 나무젓가락, 튀김용 추천한다 라고 써있어요. 다음 세 번째 <laughs> 정신력, 네 번째 정신력, 다섯 번째 체력, 여섯 번째 여러 가지 욕이 나온다고 합니다. 준비물이 이렇게 돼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이분은 머리숱이 많으신가 봐. 사십 분 걸렸대요, 이거 하는데 혼자. 얼마나 힘들었겠어. 그러니까 정신력, 정신력, 체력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욕이 들어간다고 해요. 근데 나는 머리숱이 없으니까 조금 덜 시간이 들지 않을까. 나는 바램. 자, 어떻게 하냐면 젓가락에 호롱낙지처럼 머리카락을 감아준다. 돌돌돌. 자, 그러기 전에 일단 머리를 올려놓고 일단은 반을 딱 잘라서 여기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젓가락에 호롱낙지처럼 머리카락을 돌돌돌. 와, 이거 좀 오래 걸리겠구나. 잠깐만. 말아줍니다. 이것이 머리카락인가 호롱낙지인가. 판고데기로 찹찹 집어서 열을 가해준다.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? 근데 이게 방향, 오, 오. 방향을 잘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닌가? 방향은 상관없나? 두 개로 번갈아 가면서 말고 빼고 말고 빼고를 반복한다. 알겠어요. 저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고. 오! 느낌 있는걸? 아, 눈알이 좀 빠질 것 같은데? 와, 정신력 필요하네. 이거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다. 누가 양쪽. 이게 이런 고데기를 이래서 집에서 안 하고 샵에서 하는 이유가 있네.
음. <laughs> 오이? 호! 호!
A few moments later.
아우, 팔 아파. 고데기도 하고 이거 팔살도 빠지겠는데? 어, 따끈따끈. <laughs> 아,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뭐라 그럴까? 약간 음악책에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음악책에 나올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아, 어떡해. 뭔가 진짜 핵망한 것 같은데 일단 끄고. 음. 일단은 이런 끝에 거를 좀 정리를. 자, 이제 한번 우리 <laughs> 빗어볼까? 준비됐어? 오! <laughs> 아! 어, 이쪽은 진짜 잘 됐다. 그죠? 이쪽 너무 잘 됐는데? 와, 근데 진짜, 와.
아, 사람들이 하지 말라는데 이유가 다 있구나. 나 말 잘 들을게, 앞으로. <laughs> 나 정말 앞으로 말 정말 잘 들을 거다. 여러분 말 진짜 잘 들을 거야. 정말로 어, 하지 말라면은 안 해야겠어. 와, 진짜 안 하길 잘했네. 그리고 내가 알아봤더니 히피펌이요. 잘하는 데는 막, 어? 무슨 막 삼십오만 원 막 이러더라고, 펌만. 그래서 너무 비싸니까 내가 또, 어? 그게 이게 엄두가 안 나더라고. 그런데 거기다가, 어, 사람들도 하지 말라 그러니까 안 했는데, 와, 이게 안 한 게 신의 한 수였네. 야, 이거 어마어마하다. 난리 난다, 난리 나. 아, 굉장하네. 이 굉장한, 굉장한 파마였어. 아, 앞머리 정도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아닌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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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제대로 좀 머리를 못해서 그런가? 잘하는 분들이 하면 또 다르겠지. 아니, 이 블로, <laughs> 볼수록 블로거 분도 엄청 잘 어울리시더라고. 나는 왜 이러지? 내가 너무 못해서 그런가? 어떻게든 살려본다. 아, 또, 아, 나 우는 거 아니야. 웃는 거야. 응? 아, 어떡해. 와, 진짜 대박이다, 비주얼. 와, 살발하다, 살발해. Wow. Wow. Wow, amazing. Yeah. <laughs> 야, 머리 이렇게 하고 이렇게 웃으니까 진짜 광년이 같다. 어? <laughs> Wow. Yeah. 음. 그래요. 자, 완성. 정신 차리고, 음, 완성이 됐어요, 여러분. 음. 앞머리까지는 괜찮아. 귀여운 것 같아. 근데, 어, 어, 그래요. 다시는 안 할게요. 음. 이거 엄마가 보면 뭐라고 할지. <laughs> 파마해봤다, 파마했다 그럴까? 고데기 아니라 파마라고 해도 믿을 것 같긴 해. 어마어마해가지고 지금. 어머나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니, 무슨 일이야. 어머나! 수습이 안 돼!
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여러분, 자, 영상을 급하게 <laughs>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. 어, 영상을 급하게 꺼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내가 나를 못 보겠어. 너무 웃겨가지고. 무엇이 이유인지는 저는 똥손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. 어, 저의, 어, 히피펌이 망한 이유를 아실 것 같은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겠어요? <laughs> 그럼 여러분, 오늘의 교훈! 머리를 하고 싶으면 미용실에 가자. 아무리 돈이 들어도 전문가니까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머리 어때?
별로야!
<laughs> 어때? 잘 어울리지 않아?
안 어울려.
<laughs> 아빠! 머리 어때? 이뻐? 아빠, 아, 아, 섹시해 보여? 아빠는 이쁘대잖아! 약간 공주 같지? 아니. 아니, 얘 같다. <laughs> 얘 푸들 같다고. 야, 왔어! <laughs> 어때?
야씨, 머릿결이 문제네 이것보다.
아니, 머릿결이 문제가 아니라
근데 어 근데 괜찮긴 한데.
나쁘진 않지?
어 나쁘진 않은데?
나쁘진 않은데.
내가 그랬지, 내가 싸움이다 했지.
<laughs>
너 오스타 이거 안 된다니까.